방학! 예!
오늘 방학 첫날입니다.
방학이잖아요. 그럼 저는 이만 게임하러 갈게요. 먹고 와.
클레버 TV.
여러분, 여름방학을 합니다.
방학식 아침인데요. 지금 친구들을 만났어요. 오늘 방학식 하는데 심정이 어떠신가요?
좋아요. 신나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laughs> 기대돼요. 기대돼요. 빨리 학교에 갑시다. 자, 여러분, 방학이! 아이고, 핸드폰 떨어뜨릴 뻔했네. 아, 방학이라서 뭐 먼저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기대되고, 아, 빨리, 아, 진짜 집에서 딱 에어컨 틀고 막 수박바 먹으면서 이렇게 놀고 싶네요.
오늘 방학 첫날입니다. 엄마가 아직도 주무셔서 제가 엄마 몰래 라면을 먹을 거예요.
짠! 방학 첫째 날이 밝았습니다. 와!
오늘은 방학 첫날인데요. 제가 지금은 9시여가지고 원래 학교에 있을 시간인데 지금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오늘은 친구들이랑 슬라임 카페에 가기로 해가지고 좀 있으면 씻고 나갈 준비를 해야 돼요. 얼마 전에 학교에서 빌린 책을 반납하러 왔습니다. 아, 제가
연체네요.
연체됐어요.
연체여서 30일까지 못 빌려요.
네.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30일까지 책을 못 빌리게 됐어요. 오늘이 25일이니까 6일 동안 연체가 된 거예요. 책을 많이 읽겠다고 다짐을 했는데 6일 동안 못 빌리니까.
이거 먹고 나서 뭐 할 거야?
게임 놀아야죠. 방학이잖아요. 내가 학교 다닐 때는 그냥 매일 공부했잖아. 솔직히 그렇잖아.
그럼 저는 이만 게임하러 갈게요. 먹고 와?
응, 알았어.
여러분, 드디어 방학입니다. 예! 제가 평소에 관심 있어 하던 스포츠가 있는데요. 롱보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배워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생겨가지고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얼른 배우러 가봅시다. 근데 저 항상 고민이에요. 이 팔을 어떻게 해야 되지? 계속. 근데 나 진짜 너무 못해. 선생님 실망하시면 어떡해? 실은 제가 일부러 좀 잘 타보려고 모자도 쓰고 좀 스윙 너무 튀. 스윙 너무 튀. 선생님 모자 너무해요. 선생님 모자 너무해요.
제가 60 다이어리에다가 할 일을 적어놨어요. 여름방학 버킷리스트라고. 제가 5학년 때는 책을 엄청 많이 읽었어요. 도서관에 맨날 가고 그랬는데 그래서 100권을 조금 넘게 읽었어요. 1년 동안. 근데 선생님께서 지금 6학년이 돼서 책을 몇 권 읽었는지 말해주셨는데 반에서 꼴찌인 거예요. 이번 방학 때 책을 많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롱보드 기술 익히기인데요. 제가 롱보드를 탄 지는 조금 됐는데 기술을 아직 하나도 못해요. 그래서 이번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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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을 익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악기를 노래 한 곡을 마스터할 건데요. 제가 바이올린을 원래 다녔었는데 지금은 그만둔 상태예요. 바이올린 하는 법을 까먹을까봐 지금 연습을 엄청 많이 하려고 합니다.
산지는 좀 오래됐는데 1년 정도 좀 넘었는데.
타는 거는 그냥 그냥 타면서 몇 시간.
네.
오른발이 앞에 오면은 goofy stance라고 하고 왼발이 올라가면은 레귤러 스탠스라고 해요.
네.
자, 자기 스탠스를 알았으면 타는 법인데 실수하는 게 이렇게 있으면 항상 계단처럼 이렇게 올라와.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타려고 하는데 이렇게 절대 타면 안 되고 내 보드랑 발이랑 딱 평행으로 11자로 맞춰서 올라가야 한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하드웨어라고 하거든요.
네.
여기 바로 뒤에 정도에 발을 놔주면 되고 쓱 밀어주고 하고 얘는 그냥 뒤에.
네.
To the sea, come on to Vitamin C. Oh, 기다려 우리만의 패러다이스. 떠날래 푸른 바람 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같은 모습으로. Let's go to the sea, come on to Vitamin C. 매일.